이번에는 range 개체의 offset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투에서 비삼 셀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를 한 단계씩 실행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삼 셀을 기준으로 offset 영영은 비삼 셀 자체를 말합니다. 비삼 셀이 선택되어졌습니다. 비삼 셀 기준으로 offset 영일은 행은 같고 열은 한 칸 우측으로 띄어진 셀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씨삼 셀을 선택하게 됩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씨삼 셀이 선택되었습니다. offset 십영인 경우에는 행으로 아래 한 칸 떨어, 한 일 행 떨어져 있고 열은 같은 셀, 비사 셀을 선택하게 됩니다. 비사 셀이 선택되었습니다. offset 마이너스 일, 영은 열은 같고 나를 기준으로 행은 그 하나 적은 셀, 그러니까 비투 셀을 선택하게 됩니다. 인덱스 형식은 어, 네, 어, offset하고 그 행열번호가 틀립니다. 어, offset 영영에 해당 부분이 일, 열은, 어, 행도 일, 아니 열도 일 이렇게 틀립니다. offset은 자기 자신이 영, 영, 인덱스는 일, 자기 자신이 일, 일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offset 같은 경우는 점을 찍고 select 하면 이 range 개체로 인식하기 때문에, 어, 관련 코딩을 쉽게 할 수 있게 표출이 되지만, 인덱스 같은 경우는 이, 이런 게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황, 자, 상황에 따라서 편리한 그, 어, offset 형식을 사용할 것인지 인덱스 형식을 사용할 것인지, 어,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비삼 셀 일, 이는 씨삼 셀을 선택하겠죠. 비삼 셀 일, 이를 선, 어, 선택하도록 실행해 보겠습니다. 비삼 셀이 선택됩니다. 일, 이는 씨삼 셀이 되겠죠. 씨삼 셀이 선택되었습니다. 이, 일은 비사 셀이 선택되어졌습니다. 어, range 비삼의 마이너스 일, 일, 일은 뭐가 선택되냐? 비원이 선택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비투 셀이 되려면 영, 일이 되겠죠. 이것을 range 형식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비삼 셀이 range 일은 비삼 셀 자체가 됩니다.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삼 셀이 선택되어졌습니다. 비투는, 비원은 뭐가 되겠습니까? A, B, 씨삼이 되는 겁니다. range 비삼의 에이투는 이걸 기준으로 이쪽, 어, 여기가 A열 일 행, 이 행 되니까 비사가 선택되어집니다. Cells, cells 형식은 그 인덱스 형식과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앞에 cells로 표현됐는데, 어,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삼 셀 cells 일, 일은 자기 자신을 말합니다. 일, 이, 삼, 일, 삼, 일은 일, 이, 삼, 비육, 어, 이, 아, B, 비오가 선택되고요. 마이너스 일, 일은 아까 같이 똑같이 선택됩니다. 어, 어, 제가 이 코딩을 좀 이렇게 작성해 보았습니다. 어, 딥문을 써가지고 range 개체라는 range 디비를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set문을 써서 어, range 비투이, 여기서 resize라는 것은 그 범위를 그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로 해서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오행, 오행을 비투를 기준으로 오행, 오열을 어, 범위로 잡으라는 뜻입니다. 어, range라는 있는 개체를 쓰면은 이렇게 그 안내 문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cells 같은 경우는 안 나오는데 range 개체에서는 이렇게 편리하게 비, 어, Visual Basic이 그 장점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칼럼 사이즈는 오, row 사이즈는 오. 이렇게 해서 그 range 디비라는 범위를 지정, 지정했습니다. 한번 여기까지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비오에서 오 행 오 열이 선택되어졌습니다. 어, 코드를 한 단계씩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범위에서 비투 셀을 선택하라. 비투 셀이면 이게 에이원, 비원, 비투, 씨삼이 선택되어질 것입니다.
씨삼이 선택되어졌습니다. 이걸 다른 표현으로 이, 삼 셀을 이 범위에서 이, 삼 셀을 선택하라는 것은 어, 이, 이, 삼, 디삼 셀이 선택되어져야죠. 또 이 offset이 예, 명령에서 아까는 어떤 셀 하나를 기준으로 했는데 지금은 이 range 디비라는 이 전체 범위에서 offset 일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일은 그 범위에서 아, 행으로 아래 칸 내려온 이 범위, 범위가 선택됩니다. 한번 눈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이 범위에서 한 행 내려온 전체 범위가 선택되었습니다. 일, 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으로 요만큼 이동하고 일행 이동하고 열로도 이렇게 이동한 형태가 선택되어집니다. 이번에는 A, 어, 이 범위에서 에이투, 에이투면 비삼 셀이 됩니다. 이 범위에서 에이투를 기준으로 어, 이 rows, 여기서 rows count라는 것은 이 with문을 썼기 때문에 이 range DB 행수, 행수보다 네, 마이너스 일을 해줘가지고 개수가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column, 어, columns count는 열수, 이 데, 영역이 칼럼수만큼 한번 시, 서, 어, 선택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개, 행으로는 개수가 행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요만큼, 열이 개수는 같기 때문에 이 B, 예, 첫 행을 제외한 B 아래 행들이 어, 선택되어질 것입니다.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offset, index, range 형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여기서 이 cells문 같은 경우는 이 Visual Basic에서 점을 찍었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있는 내용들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코딩을 좀 편리하게 하려면 될 수 있으면 있는 대로 range를 마, 사용하는 게 편리합니다. 그렇지만 부득이하게 이 cells를 사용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이 range 같은 경우는 아, 열번호가 이 영문자이기 때문에 어떤 숫자로 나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cells 같은 경우 앞에가 행번호, 뒤에가 열번호이기 때문에 어떤 순환문이라든지 순환문에서 열쪽을 증가시킬 때, 그럴 때 아주 필요한 그 속성입니다. 이, 이 하나의 셀을 나타내는 것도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두면 나중에 코딩을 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offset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